빙의라는 거는 어찌됐건 내 몸 안에 그 다른 영혼의 자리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면 될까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빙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내 몸을 왕래를 하고 정말 밤에 짐승처럼 전봇대 위에 기어 올라가기도 하고, 귀접 같은 경우에는 내 다리를 훑는 느낌이 난다거나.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8년째 무속인으로 생활하고 있는 수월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제가 좀 특이한 걸 좀 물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선생님 혹시 빙의라고 아시죠?
네, 네, 빙의 많죠, 네.
네, 빙의라는 말이 많이들 들었지만 사실 저희 일반 사람들은 정확한 의미를 잘 모르겠어요. 그 빙의에 대한 정확한 의미가 뭘까요?
빙의라는 거는 어찌됐건, 좀 요즘 분들은 좀 쉽게 말씀드려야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내 몸 안에 그 다른 영혼의 자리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면 될까요? 귀신의 자리가 있다? 내가 그 자리를 만들어줬다? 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빙의라는 거는 어찌됐건 그 귀신이 내 몸을 왕래하는 거. 그거를 저는 빙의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궁금한 게 또 하나 생겼는데, 빙의랑 귀접이랑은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차이가 있죠. 네, 빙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내 몸을 왕래를 하고, 그런 분들 있어요. 저희 손님 중에, 그 빙의가 강해서 정말 밤에 짐승처럼 전봇대 위에 기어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귀접 같은 경우에는 내 다리를 훑는 느낌이 난다거나 내 팔을 훑는 느낌이 난다거나 내 몸을 좀 만지는 느낌이 들고, 어떻게 보면 귀신하고의 그런, 예, 좀 그 뭐라고 하죠? 피디님? <laughs> 그 귀신하고의, 예.
잠자리 뭐 이런 건가요?
네.
느낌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좀 있는, 쉽게 말해서 내가 직접 움직이느냐 아니면 겉에서 나를 건드리느냐, 좀 이 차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설명하기 너무 어렵다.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네요.
사실 근데 저는 귀접보단 빙의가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예, 예.
아, 그래요? 이렇게,
귀접은 너무 좀 깨름직하지 않을까요? 예.
네, 그러면 혹시 그 빙의가 된 사람들은 대체로 어떤 모습인가요?
네. 빙의가 되신 분들 대체로 보면요, 거의 제가 이제 제일 첫 번째로 말하는 거는 눈이요. 눈이 좀 돌아 있어요. 그래서 가끔 그런 분들 있어요. 나 점집 갔는데 그 무당이 내 눈 피한다? 내가 더 센가 봐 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게 아니고요. 귀신 눈이라서 쳐다보기가 싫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쳐다보고 있으면 되게 깨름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눈이 먼저 돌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술 먹으면 꼭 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활을 할 때는, 평상시에 생활을 할 때는 괜찮거든요. 근데 술 먹으면 꼭 한 번씩 돌아요. 그럴 때는 빙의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사람이 도는 건지 조상의 왕래나 귀신의 왕래가 있어서 이렇게 도는 건지는 솔직히 말해서 일반인 분들이 구분하기에는 사실 어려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죠.
그러면은 대체로 빙의는 어떤 사람이 좀 잘 걸리나요?
우선은 좀 신의 가물이 있으신 분들도 빙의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상문살, 상문부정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문살의 경우에는 상가집에 갔다가 그 안 좋은 기운, 상문의 기운이 묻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평소에는 약하게 들어오면 몸 어디 한 군데가 한 일주일 정도 아프다거나 계속 토를 한다거나 머리가 아프다거나 혹은 뭐 꿈자리가 좀 안 좋다거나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들어와요. 근데 이게 강해지면요, 귀신이 나를 따라다니는 게 조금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고 영안이 트여서 귀신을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거의 없기는 하지만 빙의도 같이 따라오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상가집은 좀 가서 좋을 게 없다라는 이야기들이 괜히 있는 말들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가집이나 좀 기운이 좋지 못한 곳, 폐가나 흉가 체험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또 조금 정신적으로도 예민하신 분들도 그렇게 같이 동반해서 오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이 조금 그나마 구분을 하실 수 있는, 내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은 상가집, 흉가, 폐가 체험하는 거, 좀 정신적으로 내가 좀 예민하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촉이 좋고 직감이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웬만하면 조금 조심해서 지나가시는 게 좋죠.
저희가 왜 가끔 상가집을 갔다 오거나 그러면 몸에 소금을 뿌리거나 팥을 뿌리거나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도움이 되나요?
도움 됩니다. 네. 천일염은요, 해를 보고 생기는 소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해라는 거는요, 상문 부정을 걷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 천일염을 뿌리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정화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가끔 집에 보면 소금 단지 같은 걸 놓잖아요. 근데 단지보다는 저는 그냥 종이컵에 넣으라고 하기는 하는데요. 이 종이컵에다가 소금을 담아서 놓으면 부정을 걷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혹시 선생님 기억에 남는 빙의 사례 같은 게 좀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밤에 일하는 친구였는데요. 이 친구 자체가 촉이 좋고 직감이 좋고 한 친구는 아니에요. 근데 이 친구 자체가 신의 가물도 있고 조상의 가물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상의 왕래가 많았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아무래도 밤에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상가집 갔다가 오시는 분들도 만나게 되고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필 집터를 잘못 들어가 버리는 바람에 그 집터에서 자꾸만 빙의를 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한 2, 3년 정도 길어지니까 귀접까지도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병원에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집안진 중에서 굿이라는 거, 치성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반대하는 집안이라서 기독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대하는 집안이라서 그거를 계속 반대하고 반대하고 반대하다가 결국에는 그 친구가 거의 그냥 하루 중에 20시간 정도를 빙의 상태로 지내다 보니 가족들이 그거를 감당을 하지를 못해서 병원으로 보냈는데요. 사실 빙의가 오래되면요, 정신과 치료도 병행을 해야 되는 것도 맞기는 해요. 그러나 지금 그 문제는 제가 볼 적에는 분명히 뭔가 갈무리를 해야 될 부분은 갈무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다 보니 이 친구가 이 선을 넘어버린 거죠. 너무 힘들다 보니 견디질 못하고 넘어버려서 지금은 그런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빙의가 들어온 상태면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아는 건 두 가지를 보통 하는 것 같던데, 이게 퇴마 의식이 있고 또 무당분들이 이제 굿이 있는데, 퇴마와 굿은 또 다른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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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퇴마 같은 경우는 내 몸에 있는 안 좋은 기운이나 안 좋은 영혼들, 영가들을 빼내는 거고, 일반 굿이라는 거는 대부분은 조상굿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상을 달래는 겁니다. 근데 조상의 왕래가 강한 분들이면은 조상굿을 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빙의이신 분들은 퇴마굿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상문살이 들었을 경우에는요, 달라요. 상문살이 들었을 경우에는 퇴마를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일반 굿으로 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상문살의 경우, 상문부정의 경우에는요, 귀신이 나한테 왕래를 하고 내 몸으로 왕래를 하기보다는요, 내 주변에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문살, 상문부정으로 인해서 귀신을 보기 시작하고 뭔가를 듣기 시작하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저 귀신이 나를 해칠 것 같다 라는 말을 하고요. 빙의가 있으신 분들은요, 내 몸 안에 몇 명의 존재가 있다라는 말을 많이 하세요. 근데 예전에 오셨던 분이에요. 예전에 오셨던 분인데 그분이 선생님 저 퇴마했는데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시길래 제가 그랬어요. 여기는 상문살이라서 퇴마가 아니라 다른 굿을 했었어야 되는데 왜 퇴마를 했냐. 그러다 보니 나한테도 원래 빙의기가 있어서 나한테 있던 귀신 하나가 빠져나가고 나니 상문살로 인해서 내 주변을 맴돌던 그 귀신 하나가 그 자리를 차고 앉았다라고 했더니 그 부인께서 그 이야기를 남편분이 술 먹고 하셨었대요. 저랑 똑같은 말을 하셨었대요. 그렇기 때문에 더 힘들어진 거예요. 오만 귀신들이 더 달라붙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빙의와 상문살과 조상, 이거는 잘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그러면 중간에 말씀하셨을 때 왜 빙의가 좀 길어지면 정신질환, 그 정신과도 진단을 받고 하는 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일반적으로 그 빙의라는 게 이 정신질환 쪽의 문제도 있을 수 있는 건데, 정신질환과 빙의는 어떻게 구별을 할 수가 있나요?
사실 무당들은 구별이 되지만 일반인 분들은 구별이 어렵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신질환이 오는 이유는 내 멘탈이 무너지기 때문에, 어느 누구든 요즘에 멘탈 무너지면 우울증 오고 조현병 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린 거지, 빙의로 인해서 뭔가 병이 같이 동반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신경을 좀 안정시킬 수 있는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다라는 정도.
그러면 혹시 그 빙의 같은 경우에 걸리면 굉장히 무서운 거잖아요.
네. 그쵸, 무섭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혹시 뭐 예방법이나 이런 게 따로 있나요?
예방법. 요즘에 흉가폐가 체험 진짜 많이 가시거든요. 손님들 오실 때마다 이야기 들어보면 진짜 많이 가세요. 근데 가지 마세요. 가지 마시고 어찌됐건 이사를 하실 적에도 그 터가 서늘한 터인지 아닌지 그거를 좀 알아야 되는데, 제일 안전한 방법은요, 딱 들어갔을 때 아늑해야 됩니다. 이 집에 딱 들어갔을 때 아늑하고 해가 잘 들어오는 집인지 사방이 막혀있진 않은지 그 부분을 좀 잘 보고 이사할 집을 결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상가집에 다녀오시면 요즘에 또 소금 안 뿌려도 된다 뭐 한다 이런 분들 많은데요. 소금 꼭 뿌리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좀 번거로운 방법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소금 뿌리는 게 최고입니다. 아니면은 작은 지퍼백에다가 천일염을 넣어서 내 옷 주머니에 보관하고 그렇게 들어갔다 나오는 거. 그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결계를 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산이나 요런 쪽으로 야간 산행 가시는 분들. 근데 그 야간 산행도 산마다 달라요. 예, 그렇게 야간 산행 많이 가셨던 분이 빙의로 이렇게 오셨던 분도 계셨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적인 곳에서는 흔치는 않지만 그 외의 것들에서 좀 흔하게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일탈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험이나 일탈만 안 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원체 내가 내 팔자 자체가, 내 사주팔자 자체가 그런 분이 아니라면 특이하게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기는 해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빙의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말씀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역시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흉가폐가 체험 가지 마세요. 특히나 20대 분들, 요즘에 뭐 커플끼리 아니면 친구들끼리 흉가폐가 체험 너무 많이 갑니다. 절대 가지 마시고요. 상가집 요즘에 소금 안 뿌리시잖아요. 소금 꼭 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집안에 소금 놓는 거 좋은데요. 단지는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 또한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소금 단지보다는 그냥 일반 종이컵에 넣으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놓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